네, 안녕하세요. 성현재입니다. 오늘은 종아리 성형술, 특히 저희 병원에서 시행하고 있는 초음파 종아리 성형술에 대해서 말씀드리겠습니다. 그 전에도 초음파 종아리 성형술에 대한 몇 가지 영상을 제가 남기긴 했었는데 오늘 좀 더 디테일하게 좀 말씀을 드리려고 준비했습니다. 종아리 근육 성형을 하는 데 있어서 초음파를 안 쓰고 한다? 이거는 그냥 앙꼬 없는 찐빵이다. 그러니까 시술이 제대로 될 수가 없어요. 왜냐면 종아리 근육, 특히 비복근으로 가는 신경은 되게 가늘거든요. 그걸 보지 않고 시술을 한다라고 하는 거는 그냥 사막에서 바늘 찾는 거랑 똑같다고 보시면 됩니다. 사람들이 이럴 거예요. 시술할 때 초음파를 쓴다는 게 뭐 대단한 일이야? 아닙니다. 얘는 저한테는 눈과 같습니다. 저는 시술을 할 때 여기를 보고 시술을 하지 않아요. 여기를 보고 시술합니다. 보통 시술하게 되면 이렇게 무영등을 켜놓고 이렇게 시술하는 경우가 많잖아요. 근데 이거는 바늘을 이용해서 하는 시술이기 때문에 여기를 봐봤자 의미가 없어요. 그 속을 알 수가 없으니까. 그 속을 보여주는 게 바로 저 초음파 장비들이 되는 것입니다. 종아리 성형술을 할 때 초음파를 쓴다는 것과 안 쓴다는 것은 엄청난 차이를 나타낼 수 있습니다. 특히 초음파를 썼을 때 가장 좋은 점은 종아리 신경을 정확하게 타겟팅할 수도 있지만 또 하나 우리가 남겨야 할 신경을 정확하게 남길 수 있다는 점과 또 하나 우리가 건드리지 말아야 될 신경을 절대 건드리지 않을 수 있다는 눈으로 보면서 하는 확신이 있기 때문에 시술이 훨씬 더 적확하게 진행이 되고, 또 하나는 쓸데없는 조직을 건드리지 않거든요. 우리가 딱 원하는 데만 가서 탁 샷을 쓰기 때문에 그래서 시술 후 통증이 거의 없습니다. 또 다른 장점은 종아리 폭이 넓으신 분들은 가자미근이 넓으실 거거든요. 근데 그런 분들한테 알통 근육만 정리해봤자 의미가 없어요. 물론 사이즈는 줄어들겠죠. 근데 모양이 안 살아요. 그러기 위해서는 바깥에 있는 가자미근을 줄여야 되는데, 바깥에 있는 가자미근은 이렇게 보시면 여러분은 잘 모르실 거예요. 근데 제 눈엔 보이거든요. 바깥에 근으로 가는 가자미근으로 가는 신경은 지방층 밑에 비복근 밑에 가자미근 속에 들어가 있거든요. 되게 깊은 쪽에 있어요. 이거를 여기서 한다? 알 수가 있다? 천만의 말씀, 할 수가 없습니다. 그렇기 때문에 가자미근을 이쁘장하게 컨트롤하기 위해서라도 이 초음파 장비는 엄청 필요합니다. 잘 보시면 또 이 가자미 근육 신경 옆에 바로
뭐 이렇게 움직여요, 원장님.
이게 동맥입니다. 바로 옆에 이 큰 동맥이 있기 때문에 초음파를 보지 않고서 이 시술을 한다? 출혈의 위험성이 있기 때문에 대단히 위험한 짓입니다.
동맥은 정말 건들면 안 되는 거잖아요, 원장님.
예, 저거 건드리는 순간 여기 피멍 이렇게 들고 엄청 부어대고 잘못하면 응급상황까지 될 수 있기 때문에 위험합니다. 그래서 저희가 종아리 시술할 때는 반드시 이런 초음파 검사를 같이 이용해서 실시간으로 보면서 시술을 해야 한다는 점이 필요하고, 하피스에서는 전 세계 최초로 초음파를 이용한 종아리 성형술을 하고 있다는 점을 말씀드립니다.